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 육신을 따르는 자 할 때 육신은 인간의 타락한 본성을 의미하죠. 인간의 악한 욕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악한 본성을, 타락한 본성을 따르는 자는 그렇게 육신에 따라 살아간다라는 말이고, 그래서 영을 따르는 자 할 때 영은 성령님을 의미하죠. 성령을 따르는 자는 성령의 일을 생각한다, 이렇게 본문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본문을 우리가 받을 때, 이 말씀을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을 때 과연 나는 육신을 따르는 자인가 아니면 성령을 따르는 자인가 라고 하는 자문을 해볼 수 있지요. 자, 여러분은 어떤 사람입니까? 육신을 따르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성령을 따르는 사람입니까? 이에 대한 대답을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어디에 나와 있냐면, 로마서 역시 같은 7장에 나와 있죠. 8장이 아니라 7장에 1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육신을 따르는 자인가 아니면 성령을 따르는 자인가 라고 하는 그 정체성을 사도 바울이 어떻게 대답했는지가 7장 1절에 나와 있죠. 7장 1절을 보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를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이렇게 자기의 정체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질문에 대한 답을 사도 바울은 어떻게 했습니까? 자신을 육신을 따른 자로 정의했습니까? 아니면 성령을 따른 자로 정의했나요? 사도 바울은 원함은, 마음의 소망은 성령을 따르고 싶은데 육신을 따르는 자기를 지금 바라보고 있는 자기가 그런 존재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지요. 이런 정체성을 가지고 사도 바울이 절규를 합니다. 유명한 절규를 하죠. 오호라, 같은 7장에 있죠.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생각을 지금 육신을 따른 자도 아니고 영을 따른 자도 아니고 두 가지가 다 자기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깨달았기 때문에 자신에 대한 어떤 절망 가운데 절규를 한 것이죠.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라고 하면서 그 다음 절에 계속해서 7장 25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다시 한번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요. 자, 이것이 우리의 똑같은 그런 처지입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과 우리도 같은 처지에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와 연관지어 어느 시대에 살고 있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초림과 예수님의 재림 사이에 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초림과 재림 사이에서, 다시 말해서 이미 이루어진 구원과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구원 사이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그런 존재이지요. 지금 사도 바울은 그런 시대적 상황 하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또 이야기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내면을 바라봤더니 사망의 법을 따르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고, 하지만 자신의 원함은, 소망은 또 성령의 법을 따르고 싶은 자신의 마음을 바라보아서 지금 절규만 한 것이 아니라, 지금 사도 바울이 살고 있는 그 시대, 이제 신약 시대이죠. 성령 시대이죠. 근데 그 성령 시대는 초림과 재림 사이, 예수님이 오셨고 오실 그 사이에 살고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자기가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이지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셔서 우리를 온전한 구원으로 이루시기 전까지는 우리도 이 딜레마에서 벗어나기 어렵습니다. 우리도 이 사도 바울과 같은 그런 절규를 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처지라고 하는 것이죠. 따라서 사도 바울의 절규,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라고 하는 이 외침은 우리 인간의 가장 솔직한 실존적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부인할 수도 없고, 부인해서는 위선적인 삶, 거짓된 삶 속으로 빠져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기독교가 여기에서 멈춰버리면 그저 우리의 현실을 가장 리얼하게 보여주는 그런 종교로 머물러 버리고 만다면 그것은 그저 하나의 철학 사상에 불과하겠지요.
기독교는 그런 종교가 아닙니다. 기독교는 길을 내어주시죠. 누가 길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길이시죠. 그 길을 따라 우리는 구원을, 완전한 구원을 받는 그런 하나님께서 주신 그 종교를 우리가 믿고 살아가는 것이지요. 그래서 8장에 오면서 이제 분위기가 완전히 확 바뀌죠. 이제 8장에 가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벗어난 그런 존재로서의 자기 자신, 그리고 우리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우리를 이렇게 찬양하는 그런 기쁨을 누리는 내용이 8장에 쭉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서 이제 그 8장 내용이 그 이후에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렇게 생명의 성령의 법 안에서 살아갈 것인가, 그것을 가능하게 할 것이 무엇인가가 그 이후에 또 쭉 나와 있지요. 그래서 그 방법, 우리가 생명의 성령의 법 안에서 살아가고 우리가 곤고한 사람으로서 마음의 원과 우리가 현실적으로 죄를 짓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딜레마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충만한 삶을 살 것인가에 대한 내용이 그 밑에 쭉 나와 있죠. 어렵지 않습니다. 그것은 이제 8장 6절에서부터 나오는데 8절쯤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냐면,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또 그 밑에 쭉 내려가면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이런 말도 나와 있습니다. 곳곳에 계속해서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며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되어 있죠. 단순하게 요약을 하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딜레마는 무엇이었습니까? 두 가지가 섞여 있는 것이었죠. 우리의 현실적인 삶의 모습과 우리가 원하는 삶의 모습이 다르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우리가 거기에서 벗어날 수 없다라고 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벗어날 수 없는 실존적 모습이었죠. 근데 그것을 벗어나는 방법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하는 그런 것으로 그 길을, 해방의 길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게 어찌 보면은 동어반복일 수도 있고 공허한 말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간다는 게 과연 무슨 말인가? 그 말로는 쉽지요. 성령이 우리를 인도하신다라고 말하는 것도 말은 쉬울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성령의 인도를 받을 것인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라고 하는 문제에 있어서는 우리가 속 시원하게 그 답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길을 찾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은 예수님의 말씀 중에서 한번 찾아가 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거하며 살아가는 법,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살아가는 법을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 찾아보려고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은 마태복음 산상수훈 말씀 중에 나와 있지요. 산상수훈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지금까지 인류가 이렇게 펼쳐 보인 그 어떤 도덕적 그 원리보다도 고결합니다. 이보다 더 아름다운 도덕 규범은 있을 수가 없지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산상수훈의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간다 하면 8장에 나오는 이대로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님의 인도하신 대로 이렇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직하게 자문을 해보면 우리가 산상수훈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습니까? 산상수훈에서 원수를 사랑하라고 이야기하셨는데 그렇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못하지요. 그래서 우리가 산상수훈을 좀 더 들여다봐야 하는데 한 가지 조심해야 될 부분을 먼저 이야기합니다. 즉 산상수훈을 마치 우리가 지켜야 될 인간이 만들어낸 윤리 어떤 철학자로서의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도덕 원칙을 우리가 따름으로써 우리가 완전한 구원을 이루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진다면 그건 잘못된 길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는 할 수가 없죠. 율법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에게 유익이 되게 하신 하나님의 그 배려는, 섭리는 우리가 그 율법을 철저히 지켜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으라 라고 하는 데에 있지 않습니다. 그렇게 했더라면 예수님이 오실 필요도 없었지요. 율법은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죠. 율법은 같은 로마서에 나와 있지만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7장에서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나의 원함과 나의 현실이 왜 이렇게 다른가 라고 하는 절규를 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율법이 있었기 때문에. 율법의 기능은 그것입니다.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는 것. 그것이 율법이지요. 그런데 우리가 흔히 그 율법을 내가 나의 힘으로, 나의 능력으로, 나의 노력으로 지킴으로써 하나님의 자녀가 되겠다, 구원을 받겠다라고 하는 착각 속에 빠지는 경우가 많이 있죠. 기독교 외의 다른 모든 종교와 철학, 사상은 다 그 길로 나아갑니다. 그게 기독교만의 유일한 독특성이자 진리의 증거이기도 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꼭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그런 율법을 아무리 아름다운 율법이라 할지라도 산상수훈보다 더 아름다운 율법은 없죠. 그 율법을 지킴으로써 우리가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길이 없지요. 그래서 다시 반복돼서 말씀드리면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것인데, 자, 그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또 모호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의 말씀 가운데서 그렇게 살아가는 법을 찾아가자고 했지요. 자, 그 산상수훈의 말씀 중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나옵니다. 마태복음 5장에 나와 있는데 어떤 말씀이냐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옛사람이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니. 그리고 나서 주님께서 아주 무시무시한 말씀을 하시죠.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라고 하는 말씀하십니다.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그리고 쭉 내려가서 또 간음하지 말라 하겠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을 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이 말씀을 듣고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야, 이건 불가능한 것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계시다 라고 하는 생각이 일단 드시겠죠? 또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나는 형제에게 분노하는 자라고 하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죠. 그럼 나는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고 간음하며 사는 존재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요한 1서에 보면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말씀을 우리가 받을 때도 어떻습니까? 아, 나는 살인자구나. 우리가 성경을 진리로 믿고 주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 말씀 우리가 받아들일 때 그렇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죠. 나는 형제에게 노하는 사람이고, 나는 이성을 보고 음영을 품는 사람이고, 또 형제를 미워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께서는 그런 우리를 아시고 지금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자, 여기서 한번 잘 말씀끼리의 그 조화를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지금 이 여러 가지 말씀들을 우리가 하나로 이렇게 모아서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 위해서는 또 한 가지 우리 마음속에 정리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구원의 드라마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거시적인 차원에서 하나님의 구속사적 어떤 그 틀 안에서 지금 우리가 받은 이 말씀들, 로마서 말씀, 또 마태복음 말씀, 이런 것들을 정리할 수 있는 기틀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구속사의 드라마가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잘 알다시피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셨지요. 그리고는 타락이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율법을 주셨지요. 모세를 통하여 십계명을 비롯한 율법을 주셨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렇게 모세를 통해 주신 율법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죄인인 것을 깨달았죠. 율법의 역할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그것을 지켜 구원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다른 종교에서 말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의도는 무엇이냐면 율법을 통해서 내가 죄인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하시는 것이 구속사의 한 방편이었던 것이죠. 그런 인간에게, 한계를 가진 인간에게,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자신의 딜레마, 율법을 통해서 자신 죄인인 것을 알게 된 이후에 가지게 되는 그 절망 속에서 사도 바울이 어떤 절규를 했습니까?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라고 하는 절규를 했지요. 그런 우리 인류에게 하나님께서 이제 어떻게 하셨습니까? 진정한 구원의 길을 보여주셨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은혜이죠, 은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여셨습니다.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사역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그 예수님의 은혜의 그 시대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아직 근데 우리가 구원의 드라마가 끝나지 않은 시대 가운데 살고 있죠. 그 아직 끝나지 않은 그 구속사의 마지막 단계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다시 오심입니다. 그때를 우리는 기다리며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그때까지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그 딜레마에서 벗어나는 것. 그것을 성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아까 살펴보았던 로마서 8장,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무엇이냐? 그것이 성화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성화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성령님의 이끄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으로 우리는 온전한 존재로서 변해가는 것이지요. 자, 이런 큰 틀, 창조가 있었고 타락이 있었고 율법을 주셨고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죄인이라는 걸 깨닫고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돌아가셨고 다시 오신다라고 하는 그 구원의 틀 속에서 다시 한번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을 우리가 살펴보는데 그 말씀에 그렇게 살아가는 방법의 단초를, 실마리를 어디에서 잡자고 했습니까? 마태복음 5장 말씀에서 잡자고 했지요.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우리가 형제에게 노하는 자, 우리는 음욕을 품는 자, 우리는 형제를 미워하는 자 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었지요. 우리가 개인적으로 이제 이 부분에 좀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냐면, 아, 내가 형제에게 분노하는 자이구나. 내가 형제를 미워하는 자구나. 나는 음욕을 품는 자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로마서 8장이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해방시키는 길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7장의 말씀이 전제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개인적 삶에 나타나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회개를 그래서 하지요. 근데 잘못된 회개 중에 회개랑 아주 비슷하지만 한 2% 정도가 부족해서 온전한 회개에 못 들어가는 것이 무엇이냐면, 회개는 과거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지요. 그냥 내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 형제에게 분노한 것에 대해서, 형제를 미워한 것에 대해서, 음욕을 품은 것에 대해서 그냥 머물러 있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회개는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돌아서는 것이죠. 그래서 프랜시스 셰퍼라고 하는 분은 회개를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회개는 과거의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그냥 반성하고 후회하고 거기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나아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돌아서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따른 존재라는 것을 인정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인정이 안 된 상태에서는 진정한 회개가 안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그게 어떤 논리냐면 이런 논리죠. 내가 만약에 과거에 어떤 화를 크게 냈다라고 하는 것을 한번 회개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근데 그런 자신의 모습, 화를 내는 자신의 모습을 인정하고 예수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그렇게 화를 낼 수 있었지? 라고 생각하는 것은 대단히 교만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마치 그런 생각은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닌데, 나는 화를 낼 사람이 아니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잘 살아가고 있고 그런 사람, 도덕적으로 흠결이 그렇게 없는 사람인데, 아, 그때 내가 잘못되어서 실수를 해서 내가 그렇게 화를 내고 그랬구나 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 교만입니다. 우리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화를 낼 수밖에 없는 존재이고, 이성을 보면 음욕을 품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고, 마음에 들지 않는 형제를 보면 미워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을 하는 것이 솔직한 것이죠. 그래서 인정을 안 하면 교만한 것입니다. 자기를 잘못 평가한 것이죠. 그런 은혜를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왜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지 못합니까? 교만하기 때문이죠. 자신이 죄인인 걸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인 우리도 구체적인 삶 속에서 그럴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신의 실체를 주님 앞에 정직하게 내려놓지 못하고 마치 그러지 않은 것처럼 살아갈 때가 많다라고 하는 것이죠. 참 로마서는 위대한 교리서인 이유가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다 나와 있죠. 로마서에서는 이런 아주 역설적인 내용이 나옵니다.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하다라는 말을 하죠. 그 말씀은 여러 가지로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지금 제가 설명드린 그런 말씀입니다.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하다. 죄를 깨닫지 못하면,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으면, 내가 형제에게 분노하고 형제를 미워하는 사람인 것을 알지 못하면 은혜가 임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도 담고 있는 말씀이죠. 로마서 5장에서 사도 바울이 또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한다. 물론 그 뒤에 그런다고 해서 우리가 죄를 막 지으면서 살아가면 우리한테 더 많은 은혜가 넘쳐나가는가? 뭐 이런 또 질문도 하지만 그것이 아니다라고 또 이야기를 하지요. 거기에 대한 이야기까지 펼쳐나가기는 오늘 주제하고 조금 멀어지기 때문에 거기서 멈추고, 오늘 이제 설교의 핵심 요지는 무엇이냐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받을 것이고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간음한 것이고 요한일서에서 형제를 미워하는 자가 살인하는 자라고 하는 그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일 때 그것이 우리의 실전적인 모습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주님의 은혜가 없다라면, 하나님의 사랑이 없다라면 우리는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인정을 하자라고 하는 것. 거기에서 우리가 구원의 길이, 성화의 길이 열려나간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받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되지 않았을 때는 우리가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고 깨닫지 않았을 때는 결코 은혜의 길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것을 인정했을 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나의 힘으로는 될 수 없다는 것을 솔직하게 진정으로 고백할 때만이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살아가십니다. 그렇게 됐을 때에만 우리가 성령의 인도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로마서 그래서 7장과 8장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그런 장입니다. 7장이 있어야지 8장의 성화의 삶이 우리에게 가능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 자신을 정직하게 바라보고 그 바라본 우리의 모습을 가지고 그대로 하나님께 나가길 원합니다. 찬양 가사에서 그런 가사들이 참 많죠. 내 모습 이대로 하나님께 나아간다 라고 하는 모습의 깊은 의미는 거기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의 그 죄악된 모습, 우리의 그 솔직한 나에 대한 자각, 죄에 대한 깨달음, 그것이 바로 나의 모습이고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진정한 은혜가 우리에게 펼쳐진다라고 하는 것. 그때 로마서 8장이 즉 성화의 길이 우리에게 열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살아가는 삶이 우리에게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고 살아갑시다. 그것이 회개하는 삶의 참 모습입니다. 그것이 회개의 진정한 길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회개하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펼쳐놓으신 그 은혜의 길 속에 살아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때로는 저희가 착각 속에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된 것처럼, 내가 아무런 죄도 짓지 않고 살아가는 것처럼 그렇게 착각하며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면, 예수 그리스도의 인도하심이 아니라면 저희는 아무것도 아니고 저희는 그 추악한 죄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임을 저희가 마음으로 고백하오니, 하나님 그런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저희를 지켜주셔서 저희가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에서 마음껏 역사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네.